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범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접바둑, 내점 접바둑을 한번 어, 내점 접바둑 대국을 한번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백이고 흑이 어, 오로바둑에서 일 단을 두시는 분입니다. 오로바둑에서 일 단을 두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뭐 저하고 한 네 점 정도 치수가 어, 적당하게 맞아서 한번 두어봤습니다. 자, 일단은 뭐 시작은 어, 역시 날일자로 걸치고요. 지금 날일자로 잘 받으셨고 또 날일자로 걸치고 한 칸을 뛰니까 제가 어, 일단은 변을 붙였습니다. 사면성을 펼쳤고 역시 이렇게 한 칸을 뛰게 되면은 이 날일자로 밑으로 갔을 때 어, 분명히 뒷문이 열려 있다는 그 좀 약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과연 어떻게 대처를 하실까 했는데 역시 위로 도망갔고 어, 날일자로 밑을 파고요. 네, 이 정도가 진행이 됐는데 지금 이 정도까지만 해도 지금 백이 좋아요. 괜찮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유는 뭐냐면 일단은 그 접바둑을 두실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내돌이 미생마가 있으면은 일단 안 됩니다. 미생마가 있게 되면은 뭐 왠지 그 돌이 막 잡힐 것 같고 해서 정상적으로 좀 진행도 안 되고 또 역시 상수도 그거를 갖다가 굉장히 계속 괴롭히려고 하거든요. 어쨌든. 근데 지금은 어쨌든 미생마 형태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데 넘겨붙이는 수가 성립이 되죠. 이제 이렇게 넘겨붙이면 이 한 점을 잡히더라도 이게 이제 한 점을 잡으면은 완생이 되기 때문에 이쪽이 완생이 되게 되면은 이제 이런 데가 약점이 있거든요. 네, 이런 지금 백도 좌변 쪽이 완벽한 모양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쪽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안타깝게 이 수는 발견하시지 못한 것 같아요. 자, 또 들어왔고요. 네, 이거는 이제 뭔가 좀 더 압박을 가하겠다라는 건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뛰어나오면은 흑도 곰마거든요. 흑도 미생마기 때문에 좀 같이 몰릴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 호구 치는 것보다 붙였어야 됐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은 사실 이제는 중요한 게 하변에 있는 거, 하변에 있는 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거를 활용하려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 한 칸 뛴 것도 어쨌든 지금 급한 건 여기거든요. 일단 여기를 이렇게 뛰어나와야지, 그래야 백도 같이 뭐 뛰어나오던지 해서 일단 얘가 먼저 좀 나와줘야 돼요. 왜냐면은 백도 여기서 음, 이 우하귀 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우변 우하귀 쪽에 있는 이 백돌이 어쨌든 계속 나와야지 뭐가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뭐 그때 가도 되고요. 여기 돌은 죽을 돌은 전혀 아니에요. 여기만 밀어놔도 거의 살았습니다. 나올 수도 있고 뭐 여기 정 찜찜하면 둬도 되고요. 근데 지금 타이밍에 여기 온 거는 좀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막상 이, 음, 눌리니까 이런 게 지금 다 악수거든요. 백 자체가 튼튼해지게 하는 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끼우는 수도 성립이 되고요. 뒤로 받았는데 차라리 지금은 이 뒤로 받는 것보다는 이렇게 받는 게 낫죠. 이렇게 받고 이으면은 이제 여기 끊어도, 물론 여기는 먹어도 이, 이건 별거 없거든요. 지금 백이 잡히는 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셨어야 되는데 이것도 좀 잘못 받으셨고요. 이게 안에 사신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도 빨리 단수 쳐놨어야 되는데 이것도 안 쳐놓으셨고, 그러니까 이게 시작부터 그쵸? 지금도 여길 막을 이유가 없었죠. 빨리 저 젖혀놨어야 되는데 지금 백이 둔 자리요. 백이 둔 자리 젖혀놨으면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젖히고 있고 단수를 치니까 네, 흑이 이제 잡혔죠. 지금은 뭐 여기 둬도 이거 단수 치면 되니까요. 이거 지금 벌써 하변에서 큰 손실을 봤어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어, 접바둑의 사실상 그 뭐랄까요, 그 이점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하나가 크게 잡히면 그러니까 더 판도 어려워질 뿐더러 지금도 이쪽에서 수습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지금 백이 이 이선 쪽에 돌이 내려와져 있어서 지금 우하기에도 나중에 여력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굉장히 위협적이죠. 이거 뭐 붙이고 이렇게 두면은 거의 삽니다. 이런 것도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는 굉장히 흑이 안 좋은 출발을 한 것 같아요. 일단은 백근 계속해서 실리를 챙기려고 하는 모습이, 여기서는 좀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도 그냥 흑이 이곳까지 단수 치고 이제 여기를 끊을 수도 있긴 한데 뭐 여기를 두던지 지금은 이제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여기 두면은 있고 이제 실전에서도 여기 이제 진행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낫지 않았을까 싶고요. 아, 실전에서 여기를 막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더 낫죠, 지금은. 여기 끊으면은 지금 여기 늘고 단수 치면 지금 여기 늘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두고 이런 거는 뭐 다 당해도 어쨌든 이걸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할 거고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 어쨌든 흑의 실리가 꽤 큽니다. 백이 좀 실수한 거를 정확하게 응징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 끊기다 보니까 또 이상해졌어요. 그쵸. 지금은 네, 이거는 지금 이 두 점이 잡혀서 손해를 많이 봤고요. 한 칸 띄어서 했고, 그다음 흑도 우좌, 아, 좌상귀 쪽을 지켰습니다. 네, 역시 이거 들어가죠. 예. 이런 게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분이 실수를 한번 하변에서 큰 실수 한번 했지만 그래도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또 잘 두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는 제가 좀 너무 수비적으로 사실 둔 것도 있기는 해요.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 이제 여기 이었고요. 음, 이런 식으로 결국 이제 진행이 돼서요. 뭐 이 다음부터는 큰 싸움 없이 그냥 판이 흘러갔습니다. 전형적인 이제 끝내기 승부였는데 최종적으로는 뭐 더 많이 진행이 됐지만 어, 백이 칠십구 대 칠십육으로 새집 승리를 거두는, 어, 그런 대국이었습니다. 역시 이번 대국에서도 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네 점의 포인트, 그러니까 접바둑 뭐 전체적으로 다 비슷할 거예요. 특히 네 점 접바둑 이상부터는 이런 한 칸이 높은, 음, 그러니까 날일자로 받지 않고 한 칸 높게 받는 이거는 조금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뒷문이 터져 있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거를 삼연성을 펼치기 전에 그냥 뭐 이렇게라도 더 쓰면 훨씬 나았을 거예요. 근데 삼연성을 펼치긴 했지만 이 뒷문이 이 날일자로 두면 뒷문이 터져 있고, 문제는 지금 좌변에도 백이 세력을 어느 정도 형성을 했거든요. 물론 허술한 상태이긴 하지만 지금 좌변에 백이 세 개의 돌이 놓여져 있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되면은 좀 흑이 어, 시달릴 수가 있고요. 아예 이렇게 내리는 것이 낫습니다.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귀에서 집을 적절하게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좋고, 여기서 이거 벌리지 않고 이렇게 가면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하나 활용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어, 더 압박을 할 수 있는 수단도 있을 수가 있겠어요.
네, 지금은 뭐 물론 바깥으로 나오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여기서 이 백이 지금 사실 이 침투한 수는 좀 무리수입니다. 이거 더 나온 다음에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좀 무리수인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좀 급했어요. 흑이. 이거는 좀 급한 수입니다. 그러니까 요, 이거 하고 씌워지고 나니까 막상 씌워지고 나니까 흑도 굉장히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받는 방향이 잘못됐고요. 여기서도 이제 정확하게 아마 했으면은 어, 흑이 좀 앞섰을 것 같아요, 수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했으면 만약에 이런 걸 해도 사실 흑도 지금 수가 없거든요. 이걸 한다고 보면은 이걸 하면은 이제 안 되니까 수는 안 되겠네요. 지금은 뭐 여기를 메꾼다고 해도 단수 치고 단수 치면 되기 때문에 수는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하변에서부터 승패가 거의 갈렸어요. 이제 백은 침착하게 상대방의 집만 어느 정도 큰 집 주지 않고 삭감에 들어가면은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실수하셨고요. 저도 사실 여기서 축으로 그냥 몰고 나왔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두 점은 사실 별게 없었는데요. 저 세 점이 더 컸죠. 근데 뭐 어쨌든 이렇게 귀파이고 하다 보니까 어, 흑이 나중에부터 이 시-, 실수 이후에 굉장히 잘 뒀지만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안 나왔던 거죠. 왜냐면은 이제 상수는 어느 정도 파악이 되거든요. 이 정도 뭐 집 차이면은 내가 이 정도 하면은 어, 어느 정도 이기겠다. 이 정도 수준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초반에 어쨌든 이렇게 실수를, 큰 실수를 하게 되면은 만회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이후에도 굉장히 좋은, 어, 모양들이 나와서 했지만은 결국은 백이 새집 승리를 거두는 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오늘 이, 어, 해설을 한 이 내점 접바둑 같은 경우에도 초반을 조심해라. 항상 접바둑은 초반을 조심해야 돼요. 초반에 판이 흐트러지게 되면은 어, 전체적으로 내가 그 다음부터 좋은 수를 두더라도 판을 뒤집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한 칸 뛰는 거, 어, 물론 이거에 대한 정석을 완벽하게 다 마스터를 하고 있고 이 이후의 변화도까지 다 마스터를 하고 계시다면은 뭐 두셔도 되지만, 사실 그 정도면은 사실 이 내점 접바둑을 두지 않을 거예요. 사실 그 정도 수준이면은 일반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 이 한 칸 뛰었는데 이, 요 날일자를 정확하게 대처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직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네, 어렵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쟀으면은 차라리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최선입니다. 이걸 들어오면은 붙이던지 이거 하나 교환해놓고 뭐 이렇게 쉬어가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더 가까이 쉬어가서 아예 강하게 공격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 절대로 이 한 칸을, 물론 절대로 카진 아니지만은 가급적 안 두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날일자라는 좋은 행마가 있는데 굳이 한 칸을 띄어서 이 뒷문이 터지게 되는 그런 일은 좀 좋지 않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실 결정적인 실수는 여기서 너무 급하게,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심리상 사실 이 접히고 두는 하수 같은, 어, 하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불안하거든요. 사실 이 돌은 잡힐 돌이 전혀 아니에요. 지금은 대세점이 아까도 말, 말씀드렸듯이 여기거든요. 근데 아, 이게 막상 막 날일자로 오면 지금 귀에 한 집도 없으니까 아, 되게 불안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죠. 다, 나보다 당연히 어, 상수하고 두니까 내점 접바둑부터는 좀 차이가 어느 정도 난다고, 좀 많이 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못 보는 수를 상대가 볼까 봐서 불안해서 이런 걸 지킨 건데 결국 여기 맞으면서 음, 판이 어그러졌죠. 여기서 대처도 좋지가 않았고요. 결국은 이 하변을 잡히면서 오늘 대국은 물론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세 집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어, 좀 초반에 어찌 보면 결정이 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오늘 경기는, 오늘 해설해드린 경기는 그래도 굉장히 많이 갔어요. 삼백삼 수까지 갔습니다. 삼백삼 수까지 간 끝에 백세 집 반 승이었고요. 여러분들, 어, 접바둑, 음, 두실 때 항상 저는 사실 접바둑 둘 때 뭐 딱히 어, 뭐 어떤 기술적인 면 이런 것보다도 멘탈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사실 접바둑 같은 경우에는 내가 먼저 깔고 두기 때문에 어느 정도 테크닉이 떨어지고 기술이 떨어진다고 해도 그거를 만회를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또 그만큼 실력 차이가 나는 만큼 어, 미리 까는 거니까요. 근데 이 멘탈이 한마디로 흔들리게 되면은 어, 평소에는 잘 대처를 하던 것들도 전혀 대처가 되지 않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멘탈 잘 잡으시고 항상 세 점 이하는, 어, 상대하고 싸우지 마시고요. 네, 어느 정도 내 집을 지키면서 두시고요. 네 점 이상부터는 싸우시는 게 좋습니다. 싸우라는 게 막 엄청 치열한 전투 바둑을 두라는 게 아니라요. 상대가 상수가 여기 두면은 손 빼지 마세요. 손 빼지 말고 어느 정도 적절하게 대처를 해주셔야지, 어, 상수 입장에서 더 답답합니다. 네, 물론 과도하게 손 따라 두는 건 좋지 않지만 손 빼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사실 네 점 이상, 네 점 이상부터의 접바둑은 손 뺐다가 상수의, 어, 기습적인 한 방에 케이오 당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잘 대처해 주시면 좋겠고요. 꼭 접바둑, 어, 잘 연마하셔서 상수 올려 보시기를 어, 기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